결혼과 연애, 일상 분야의 베스트셀러 작가인 게리 토마스. 그는 특정 사람이나 상황에서 스스로 여러 차례 벗어났던 예수님을 예로 들어 때론 고통스런 관계를 떠날 수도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거룩한 일을 위한 군대로 소집된 크리스천들의 에너지와 수고를 상쇄시키기 때문에 독이 되는 사람들의 공격을 반드시 참아야 하는 것은 아니라고 저자는 설명합니다. 독이 되는 사람으론 공감과 수치심이 부족하며 악의와 거짓말을 좋아하고 드러내는 사람들을 들었습니다. 고통스러운 관계를 떠나야 하는 경우로는 열정을 꺾고 수치심과 죄책감, 좌절감을 불러일으키거나 평온과 즐거움, 용기와 희망을 파괴하는 경우 등을 제시했습니다. 독이 되는 공격에 대한 최선의 방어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아 그 사람에게 기억되는 삶을 살 것 등을 권하며 자신을 지키고 이웃을 제대로 사랑해 독이 되는 관계로부터 독자의 소명을 보호하도록 돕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모든 환경과 일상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풀어내 아이들에게 쉽게 전하는 책입니다. 미국 기독교 출판협회 이천십삼 년 올해의 책 수상작 내 마음에 두신 노래가 국내에 상륙했습니다. 먹구름에 가려졌다고 별이 없었던 것이 아니듯이 하나님이 계시단 변하지 않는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느낌보다 크다는 것 등 일상 속 다양한 상황과 감정들을 통로로 성경 속 진리들을 선포합니다. 날씨가 흐린 날, 자신이 못났다고 느껴지는 날, 하나님께 조르고 싶을 때 등을 통해 대속, 하나님의 주권, 섭리 등이 쉽게 설명됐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바른 연애란 무엇일까? 연애를 말하다는 청년들을 위한 성경적 연애학 개론이자 현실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조언들을 담은 실천서입니다. 저자는 연애하기 전 결혼을 먼저 공부해야 한다고 말하며 책의 문을 엽니다. 배우자를 선택할 때의 일곱 가지 주의사항, 연애를 시작하기 전 점검하고 절제할 사항, 결혼을 확정할 수 있는 잣대 등을 알려 젊은 세대가 복되고 아름다운 연애를 소망하도록 합니다. 한때 일 중독이었던 저자가 꿈전도사로 새 옷을 입고 직장 생활로 고단한 젊은이들에게 비전을 제시하고 나섰습니다. 신간 사람이 답이다는 자신과 일 사이의 균형을 잡는 법을 저자의 진솔한 경험담으로 풀어나갑니다. 삼십 년간 외국계 회사, 국제 비영리단체, 커리어 개발센터장 등을 역임하며 쌓아온 일터에서의 지혜와 커리어 개발 노하우가 전해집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